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알아서 남주는 지식채널 프럼제이 박진우.
서준민입니다.
네, 오늘은 그 장소가 많이 바뀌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확진자 피해 다니느라고 서울에 웬만하면 안 가고 있죠, 우리가.
네. 네. 네.
오늘은 분당에 있는 개인 사무실에서 영상을 좀 찍습니다.
네. 네.
여기서도 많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저희한테 좀 편한데 좀 생소할 수 있겠네요. 네.
저희 오피스 저 오랜만에 왔네요.
<laughs> 네, 좀 자주 오세요.
<laughs> 네.
자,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주실 건가요?
요새 제일 이슈가 저희가 가급적 올해부터는 이제 신문기사나 언론에 화제가 되는 것들 가지고 다루고 있는데 최근에 과잉진료, 더 이상 이걸로 실손보험 집중 단속한다, 실손보험 보장 받기 어렵다 이런 기사 계속 나오고 있어서 요거 관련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릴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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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얼마 전에 고객님들한테 DM도 보내셨죠.
네. 네.
예, 간단하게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이제 실손보험이 그 전에 자꾸 갱신될 때마다 보험료가 너무 많이 올라서 부담스러워요, 부담스러워 해서 4세대 실손보험이 나왔고요.
네. 네. 그렇죠.
근데 보험료가 계속 올라가는 것 때문에 옛날에 3대 비급여라는 게 나왔어요.
네, 맞아요.
3대 비급여 뭐가 있죠?
도수치료, 주사치료, 그 다음에 MRI.
예. 예. MRI, 예, 그러니까 비급여 주사.
그렇죠. 네.
요런 거 사실 제가 봐도 과잉진료가 좀 심해요.
그렇죠.
병원에 가면 의사가 먼저 물어봐요. 실손보험 있습니까?
네.
비타민 주사 한 대 맞고 가세요.
그렇죠.
MRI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도수치료 받으셔야 됩니다.
그렇죠.
이러다 보니까 보험료가 너무 많이 오르는 거예요.
네. 그렇죠.
소비자 입장에서 10,000원만 공제되면 20만 원이든 15만 원이든 다 되니까 부담이 없으니까 또 계속 받게 되는 거고요.
네. 그렇죠. 네.
그런데 요거 말고도 또 과잉진료를 항상 문제가 됐던 게 백내장 수술, 다초점 렌즈 수술, 요것도 비용은 요건 몇백만 원이에요.
그렇죠. 그렇죠. 1,000만 원대잖아요. 비싼 강남 가면은 1,000만 원 넘죠.
네, 그렇죠. 두 쪽, 예, 양쪽 하면 그런데 그것도 실손보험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 하세요라고 자꾸 권하고 보험 처리해준다라고 하고 있고요.
네. 네. 그렇죠.
그 다음에 갑상선 고주파 절제술이라든지, 그 다음에 논란이 됐던 보습크림이라든지, 예, 요런 것들이 자꾸 이제 보험료 계속 갱신되고 과잉진료가 되다 보니까 금융감독 요건 좀 막아야겠다.
네. 그렇죠. 네. 그렇죠.
그래서 여러 가지 이거를 타이트하게 보겠다라는 거예요. 예, 백내장 수술도 이 사람이 꼭 백내장 해야 되는지 그 검사 결과지 같은 것도 더 타이트하게 보고요.
그렇습니다. 네. 그렇죠.
도수치료도 연간 한도라든지 횟수라든지 그 다음에 치료해서 도수치료 받은 다음에 호전이 보인다라는 게 없다라든지 이러면 보상 안 해준다는 거고요.
네. 네. 그렇죠.
실예로요.
네.
제가 어저께 현대해상 그 보상과 직원하고 좀 다퉜는데 아이가 장염에 걸렸어요.
네. 네.
장염에 걸려서 그 수액에다가 영양제 넣어서 보니까 주사료가 28,000원이에요.
음. 음. 음.
비타민 주사 7만 원, 8만 원, 10만 원도 아니고 장염 걸려서 28,000원 받았는데 거기서 또 비급여잖아요.
그렇죠. 네. 음.
3대 비급여.
그렇죠.
그 2만 원 제외하고 나면 8,000원이에요. 주는 거.
그렇죠.
그것도 지급을 안 한 거예요.
음.
근데 문자에는 부지급 사유 없음이라고 돼 있는 거예요.
음. 음.
전화했죠.
네.
좀 너무하지 않느냐.
그렇죠.
이거 니네 보상해준 건 8,000원이고, 막말로 해서 뭐 비급여 주사, 비타민 주사, 뭐 신데렐라 주사, 마늘 주사 이런 거 맞았으면 치료 목적 소견서를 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데 너네 나한테 보험금 부지급 사유 없음이라고 해놓고 애기가 장염 때문에 청구했는데 지급해주는 것도 8,000원인데 그거 인과관계 되는 서류 안 주면 근데 한바탕 했더니 또 그러면 너 8,000원 때문에 민원 맞겠냐고, 고객한테 항의 듣겠냐고, 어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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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아, 너무, 네, 아, 네, 네,
했더니 그때서야 지급해드릴게 하는데 이 보험사 실상이 이래요.
네, 네. 근데 보험사 입장에서도 이게 진짜 아파서 치료를 한 건지 아니면은 의료 혜택을 보기 위해서 정말 아프지 않은데 그런 치료를 받아서 보험금을 청구한 건지 그 심사를 하는 그런 지급 기준이 좀 애매모호할 것 같긴 해요.
예, 네, 네. 애매모호하기도 해요.
예.
애매모호하고 사실 과잉 진료가 많고 그때 손해 큰 것도 알겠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그렇게 하면 또 소비자한테 또 원망을 살 수가 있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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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렇죠. 음. 그래서 소비자들 같은 경우에는 보험사에서는 정확한 보상을 내려주고 소비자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치료 목적을 위한 치료비를 청구하는 게 맞는데 그 사실상 그게 잘 안 되고 있죠.
네.
예.
네, 어쨌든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요.
음.
그 뭐 치료 보상 규정이라든지 약관에 근거를 하면 되는 건데, 어, 약관의 근거는 다 주게 돼 있어요.
그렇죠. 네.
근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과잉진료라든지 손해를 크니까 여기에서 새로운 이제 규정을 만드는데 어쨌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기존에 병원에서 병원의 주치 얘기만 듣고 실비 된다고 해서 여러 가지 뭐 비급여 주사라든지 뭐 도수치료를 계속적으로 받더라든지 어떤 검사나 시술을 받았을 때 보상 제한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
네. 음. 네. 음. 그렇죠. 음. 네. 네. 그렇죠. 좀 앞으로 심사를 타이트하게 보겠다.
예.
예.
보험사뿐만이 아니라 금융감독원에서 병원과 소비자에 대해 둘 다 제재를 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
그렇죠.
예, 그래서 그런 사항이 있으면 좀 문의를 좀 하시고요.
네.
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일례로 한 어떤 모 병원 같은 경우에서는 나이가 드신 분들은 사실 눈이 침침하고 잘 안 보이는 게 맞는데 백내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런 분들 모셔오면 20만 원씩 용돈 드리고 그다음 수술하고 실비 청구하고 이런 일례가 사실 좀 많아서 이런 보험 사기들이 상당히 많이 기승을 부리고 있거든요.
네, 네. 많죠. 브로커들 많죠. 네.
근데 이런 부분들은 좀 선한 그냥 진짜 선한 소비자들을 위해서 근절돼야 될 부분은 맞는 것 같습니다.
조심하셔야 돼요. 맞아요. 네,
예. 올려드리는 10대 비급여 치료에 대해서는 앞으로 보험 심사가 좀 까다롭게 타이트하게 진행될 예정이고, 다만 그거를 정말로 치료 목적으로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크게 보상받는 데는 걱정하시지 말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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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, 네,
만약에 그런 부분이 있으면 저희는 고객님들 편이 돼서 청구하는 데는 이상 없이 도와드리겠습니다만, 반대로 앞으로는 치료 목적이 아닌 경우에 누가 봐도 그렇게 도와드리기 좀 힘들겠네요.
네. 다 도와드릴 거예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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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쵸?
예,
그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
예. 이 영상을 좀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네요.
아, 그럼요.
네네. 자, 이상으로 알아서 남주는 지식채널 프럼제이 박진호. 네, 감사합니다.
선주민이었습니다.
안녕!